안녕하세요. YM고전읽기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수업 어떻게 하는지 이번에 10주차 시작하기 전에 안내 말씀을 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온라인 수업은 5월 12일부터 시작해서 10주차로 진행되고요. 시간표가 다 나갔고 신청자도 다 받았습니다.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일단 오픈 채팅방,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거기에 각자 다 들어와 있어야 합니다. 들어오지 않으면 사실 저희가 인원 파악하기가 좀 쉽지 않고 공지사항을 주기도 쉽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반드시 들어와야 하는 이유는 결석에 대한 체크를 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을 신청해놓고 거의 한 번도 안 들은 학생도 아주 많아서 저희가 이것을 비용을 받지 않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선생님들이 인원 파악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온라인 수업을 만약에 무단으로 3회 이상 결석할 경우는 그 10주차 수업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여기서 무단 결석이 아닌 경우는 괜찮습니다. 어떻게 얘기하시면 되냐면요. 수업 전에 오늘 수업 못 들어갑니다. 혹은 수업 전날이라든지 그 전이라도 언제 수업 못 들어간다고 반드시 카카오 채팅방에 얘기해 주셔야 되고, 만약에 우리 학생 카카오톡이 없다 그러면 학원 문자로라도 내용을 남겨주셔서 선생님들이 출결 관리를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도를 하겠습니다. 출결을 정확하게 할 거고요. 어쨌든 온라인 수업은 저희가 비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더 책임감 없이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수업입니다. 10주차의 수업을 잘 끝내기 위해서 책임감을 갖고 빠지지 않고 들어와야 되고, 빠지게 되는 경우는 부득이 그 사유를 꼭 이야기하게 하겠습니다. 학원의 사정이나 선생님 사정으로 빠지게 되는 수업들은 당연히 보강을 해드리고요. 학생이 무단으로 빠지는 수업은 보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학원의 사정이나 선생님 사정으로 빠지는 수업도 당연히 없게 할 거고, 이번에 보강 없이 10주차 수업을 끝내고 그 다음에 방학에 다시 온라인 수업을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가 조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수업을 저희가 왜 하는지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것은 국어 관련된 영역이긴 한데요. 어쨌든 국어하고는 다릅니다. 현대시를 쭉 보고 고전소설을 보는데 문학에 있어서 상징과 은유, 그리고 거기에 오는 독해력 이런 것들을 기르는데 온라인 수업에 있는 작품을 분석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현대시의 주요 시 10개를 분석하면서 그 시에 나와 있는 표현이나 의미와 시대를 읽는 방법, 시적 화자를 찾는 방법, 이거 다 국어 시험에 나오는 거 아시죠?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요. 사실 고등학교 가면 모의고사 식으로 시험이 나오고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도 범위에 없는 시나 범위에 없는 문학이 등장합니다. 범위 없는 거 나오면 무조건 틀리는 학생이 있어요. 당연히 독해력이 안 되는 거겠죠. 예를 들어 고등학교 2학년, 이금방 고등학교 2학년 시험에 고전시가가 60개가 나왔습니다. 그럼 시가 60개를 다 외울까요? 절대 안 되겠죠. 그냥 보고 바로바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상징과 은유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시를 척 읽고 시대와 시대적 배경과 주제를 유추할 수 있어야 이것이 모의고사 대비용 공부입니다. 그래서 시를 분석하는 방법을 배울 거고요. 비문학도 쭉 하고 있는데 비문학은 중등 수준의 비문학입니다. 비문학은 뭐 설명문도 있고 논설문도 있고 뭐 안내문도 있고 담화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분석해서 요약할 것인가, 거기에 나오는 핵심 쟁점을 찾아내는 방법론을 배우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고 빠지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번에 현대시는 이 책을 준비하셔서 책에 있는 시를 그래도 한 번이라도 읽고 수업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시고요. 하나 더 여러 질문이 있는데 초등학생한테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이 문학이라는 개념이나 비문학이라는 개념은 초등학생, 중학생 할 것 없이 독해력이 판가름하는 건데요. 어쨌든 예를 들어 설명문이 뭐 선풍기의 원리에 대한 설명문 같은 게 갑자기 나올 수 있어요. 그것은 학년의 구분이 없습니다. 그냥 그것을 읽고 그것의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기술 쟁점의 비문학이거든요. 그러면 학생들이 그것을 독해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학년 구분이 별로 없습니다. 수업은 학년 구분을 하되 사실 그 역량이라는 것은 사실 독해력에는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학년에 구애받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비문학도 문학도 같은 책으로 나가는 점, 그러나 반만 초등학생과 중학생으로 나눴다는 점 꼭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온라인 노트가 있어요. 학원에. 요거는 그 학원의 엘리베이터 앞에 저희가 쌓아놨어요. 그럼 가져가서 수업 시간에 반드시 이 노트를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다 메모하고 필기하고요. 이것을 학원에 올 때, YM고전읽기 올 때 내고 가시면 선생님들이 첨삭을 어느 정도 해주시고 제대로 요약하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수업에 노트를 챙기는 거, 자기 노트에서 쓰고 사진 찍고 그냥 말아버려요. 그럼 휘발되죠. 학원에 있는 고전읽기 노트를 가져가서 그 노트에다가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온라인 수업 강사는 지금 이혜영 선생님, 정현지 선생님인데요. 국어교육과 서울대 로스쿨을 나오신 분들이고요. 사실 이분들은 정말 모의고사나 그다음에 국어 이쪽 영역에서 국어 교육이든 서울대 로스쿨을 나오신 분이면 제가 봤을 때는 한 1% 안에, 대한민국 1% 안에 해당되는 분일 것 같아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강사의 어떤 강의의 질을 믿고 맡겨주시고 조금 긴장감 갖고 수업에 들어올 수 있도록 저희가 여러 가지 지도를 할 겁니다. 너무나 수업 태도가 안 좋거나 수업 시간에 자꾸 화면을 다른 데로 놓고 딴짓을 하거나, 그 다음에 화면에서 보면요, 눈동자에 보여요. 학생들이 게임을 하거나 다른 서핑을 하는 거 다 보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수업에 퇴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업의 질과 기강을 바로 잡을 겁니다. 온라인 수업, 제가 비용을 받지 않는 만큼, 비용을 받지 않는 것은 어머님들이 아버님들이 부담될까 봐 안 받는 것도 있지만 너무나 필수 수업이고 들으면 좋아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월화수구, 특히 토요일 일요일에 빠지는 학생은 왜 빠지는지 꼭 그 채팅방에 혹은 채팅방에 없으면 학원 카톡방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줌을 들어가는 것도 처음에 쉽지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첫 주는 리허설로다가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어머님들이 때마다 켜주고 할 수 없습니다. 학생이 직접 줌 수업을 키고 들어가고 자기 이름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하시고요. 온라인 수업은 정말 딴짓하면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각 잡고 아이들 이름 하나하나 호명하면서 수업할 텐데 그때 바로바로 대답하고 집중할 수 있게 계속 주의 집중시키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할 겁니다. 그런 것들 계속 보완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머님들도 강조해 주시고요. 하나 더, 어머님들이 수업을 옆에서 같이 듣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숨어서 들으시면 저희가 잡아낼 수는 없지만 선생님들이 약간 심적 부담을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는 어머님들이 옆에서 그 선생님이 내는 문제에 대답을 해주세요. 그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은 그냥 저희한테 믿고 맡겨주시고, 일단 어쨌든 학생이 마음이 여기 있어야 이 수업이 잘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머님들이 옆에서 수업을 같이 듣지 않도록 해주시고 학생들이 집중해서 듣고 노트를 잘 챙겨서 학원에 갖다 놓느냐, 요게 중요하고요. 학생들 중에 어떤 학생 갖다 놓고 첨삭 빨리 해주세요, 혹은 저 첨삭 아직 못 받았어요, 이렇게 챙기는 학생이 있는가 하면 한 번도 여기다 내고 가지 않은 학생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야기를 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율성이 있는 만큼 의무감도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되도록 빠지지 않고 10주차 수업하시고, 그래야 보충 없이 다음에 다시 온라인 수업을 바로 열 계획입니다. 그래서 피드백 주시고요. 피드백은 저희 학원 카톡으로 주시면 됩니다. 온라인 수업 오픈 채팅방에 들어올 것, 그 다음에 수업 준비는 노트와 책을 미리 할 것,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장치들을 할 것, 환경을 토대를 할 것, 온라인 수업도 수업이란 점을 기억할 것, 그 다음에 결석 시 반드시 결석의 이유, 지각 시 지각의 이유를 반드시 거기다가 올려주셔서 저희가 출첵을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만들어가는 거고요. 이 YM고전읽기 온라인 수업 계속 열심히 하고 있고, 다른 아이들도 아, 예전 수업 듣고 싶다, 이제 들어온 학생들이 그렇게 말할 정도고, 그죠? 여러 가지 리마인드해서 수업도 할 거니까 국어와 모의고사 대비를 위해서, 그리고 분석 능력을 기르기 위한 온라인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정말 알차게 공부할 수 있는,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줄이고 알차게 공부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어머님들도 협조해 주시고 학생들도 협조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아이들한테 보여줘도 좋겠네요. 자, 다음에 다른 컨텐츠 갖고 오겠습니다.